아, 네. 어, 제가 그 편집해서 올려놓은 영상을 보니까 편집도 막 뚝뚝 끊기고 또, 음, 그, 좀 제대로 좀 설명이 좀 안 된 것 같아서 좀 더 부연 보충 설명을 좀 더 해드리려고 이제 카메라를 켰는데요. 어, 제가 어제 애들을 재워놓고 새벽 세 시까지 편집을 했는데 새벽 세 시까지 했는데도 그 정도면 얼마나 똥손인지 <laughs> 아시겠죠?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이해를 어, 부탁드릴게요. 어, 제가 그 좀 더 이제 좀 설명이 좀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어, 가장 기본적으로는 명상 수행하고 훈련을 이제 의식 변이하는 훈련을 계속 하셔야 되는데요. 저는 그 유체이탈 일기를 좀 쓰셨으면 좋겠어요. 유체이탈 일기를 어, 계속 쓰다 보면 어, 이렇게 특정 패턴이 나오거든요. 자기가 어떤 특정 패턴을 이렇게 행동을 했을 때 자기가 어떤 경험을 했다라든지, 그리고 또 뭐 이게 뭐 날씨와도 상관이 있을 수 있고 또 뭐 요일과도 상관이 있을 수 있고 또 심리적인 거와도 상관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자세하게 그날 이날 뭐 어떤 그 일들이 있었고 좀 너무 자세하게는 아니더라도 좀 간략하게라도 좀 적어놓는 게 좋아요. 뭐 오늘은 뭐 몇 월 며칠 월요일인데 뭐 비가 왔다. 어 그랬는데 이제 유체이탈 그 훈련을 시도했다 했는데 뭐 아무 일 없이 꿀잠 잤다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. 또 어느 날은 뭐를 좀 느꼈더라면 뭐 명상을 하는 도중에 뭐 소리가 굉장히 민감해지는 것을 느꼈다 뭐 이런 아주 어 세세한 변화들을 좀 적어두셨으면 좋겠어요. 저도 제가 이거를 이제 뭐 적거나 아니면은 뭐 핸드폰으로 좀 급하게 좀 메모장에다가 좀 적어놓고 그렇게 해서 좀 작성을 했었는데 사람마다 다 다를 수는 있지만 저한테도 되게 특정 패턴이 있다는 거를 알게 됐거든요. 제가 어, 유체 이탈이 잘 될 때나 아니면은 자연적으로 이탈이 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내가 마음에 어, 그 감동을 많이 받았다든지 아니면 어, 정화하는 자, 정화, 내 나름대로의 정화작용 수행을 할 때 좀 잘 일어났다든지 이제 그런 패턴들을 보였는데 어, 특히나 제가 이제 봉사활동을 다니는데요. 봉사활동을 하고 나오면 좀 더 이제 이탈이 잘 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내가 선행을 했을 때, 어, 제가 이제 할머니, 할아버지들에 관련된 좀 일을 하고 있는데, 어, 그분들한테 좀 선행을 베풀었을 때, 어, 제가 이제 그 베풀음으로 인해서 좀 마음에 얻었던 그런 감동이나 그런 것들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감정들을 느끼면서 좀 제가 지금 생각해보니까 영적 에너지? 그런 게 좀 많이 모여서 저는 이탈이 더 잘 됐다. 좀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저는 이제 저의 참회 방법으로, 정화의 방법이죠. 정화의 방법으로는 백팔 배를 하는데요. 뭐 백팔 배가 뭐 특정 종교와는 상관없이 어 뭐 천주교이신 분들은 뭐 성모 마리아 분을 앞에 이제 조각상을 놓고 이제 백팔 배를 하셔도 되고, 또 이제 절운동이다 생각하시면서 어 운동을 한다, 뭐 그런 가벼운 마음으로 하셔도 되고, 어 내가 뭐 모시는 뭐 성모 마리아님이나 아니면은 뭐 기독교이시면은 뭐 예수님이나 하나님께 절을 한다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이제 백팔 배를 하면서 어 이제 제가 오늘 이제 내가 참회를 하거나 내가 좀 잘못됐던 그런 일들을 좀 되돌아보면서 어 좀 절을 함으로써 제가 좀 많이 울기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그런 정화의 그런 과정들을 좀 많이 거쳤는데요. 그리고 나면 저의 이제 사념체들이라고 하나요? 사념체나 아니면은 에너지체들이 좀 정화가 많이 되는 그런 것을 좀 많이 느꼈거든요. 그래서 더 유체이탈이 잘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이거는 저만의 어, 완전 꿀팁이에요. 어, 그리고 어, 누워서 명상을 하는 동안에 어, 나의 이제 육체가 이제 점점점 무거워진다라고 자기 최면을 좀 거시는 게 좋아요. 나의 육체가 점점 무거워진다. 나의 접, 육체는 점점 더 무거워진다. 라고 상상을 하시면서 나의 어, 영혼이 이렇게 붕 뜨면서 빠져나간다 라는 그 상상 또는 시각화를 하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빠져나가는, 그래서 이제 느낌도 같이 이제 만약에 상상을 하시다 보면 느낌이 또 올 때가 있으실 거예요. 그 빠져나가는 것 같은 느낌, 뭐 그런 느낌을 좀 집중을 좀 해보시는 것도 어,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고요. 그리고 그 저 같은 경우에는 전조 증상, 이제 막 육체가 나의 이제 아스트랄체가 이제 나의 육체에서 빠져나갈 때 좀 몸을 이렇게 자꾸 좀 움직여요. 이제 분리시키는 과정을 좀 거쳐가는 것 같은데, 그럴 때는 어, 몸이 막 좀 흔들리는 것 같은, 좀 심하게 흔들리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, 그리고 갑자기 누워있다가 어, 나는 딱딱한 바닥에 누워있는데 나의 엉덩이가 뒤로 훅 이렇게 막 빠지는 그런 느낌이 들 때도 있고요. 그리고 내가 손을 그대로 이렇게 모으고 잤는데 손가락이 갑자기 이렇게 확 꺾여서 젖혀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었거든요. 그때는 이제 나의 육체와 아스트랄체가 이제 분리해가는 연습을 하는 거다 생각하시고, 아, 이게 뭐지, 뭐지, 뭐지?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, 어, 지금 잘 되어가고 있구나. 어, 지금 잘 연습이 되고 있구나. 라고 생각하시고, 이제 그대로 이제 가만히, 어, 바라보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혹시 좀 가위 눌리시는 분 계시나요? 잘 눌리시는 분? 가위에 잘 눌리시면, 어, 유체 이탈을 정말 빨리 하실 수가 있어요. 저 같은 경우에도 어, 가위가 눌렸을 때를 기회로 삼아서 좀 몸을 일으켜서 빠져나왔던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어, 그 당시에 가위 눌리면 좀 무섭고 두렵잖아요. 근데 거기에 집중을 하는 것이 아니고 아싸, 지금이 기회다라는 생각으로 어, 지금 나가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몸을 이렇게 일으켜서 한번 어, 나가보시면 어, 또 좋은 그런 이제 성공이 성공으로 이어지실 수도 있으니까 그때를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어, 한번 몸을 일으켜서 나가보자 라는 생각으로 한번 꼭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어, 그리고 음, 아, 참 제가 좀 신기했던 경험이 또 한 가지 있었는데요. 그건 뭐냐면 원래 아스트랄 프로젝션은 좀 음, 조용하고 혼자 있는 상태에서 처음은 이제 하시는 게 좋은데 이제 어느 정도 많이 익숙해지시면 어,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좀 이제 이탈이 좀 잘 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 우리 손에는 굉장한 에너지가 있거든요. 그게 우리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굉장히 그 높은 그런 에너지가 있는데 제가 손을 이렇게 심장 이렇게 위에다가 놓고 이렇게 잠이 들었어요. 이렇게 잠이 들은 상태였는데 정신이 깨면서 이제 한번 이탈이 된 적이 있는데 그때 저희 아이들이 주말이었고요. 그 한 방에 다 같이 있었는데 아주 깊은 어 무슨 그런 의식변위 상태로 들어가서 제가 거기에서 아주 아주 음, 멋진 그런 경험을 한 적이 한 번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어, 어, 아, 나의 손에서 이렇게 그런 에너지가 흐르고 있었구나라는 걸 몰랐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심장 가슴 차크라에 이제 손을 갖다 대면서 그 에너지를 좀 활성화시켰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방법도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손에다가 심장, 아, 이제 가슴 차크라에다가 손을 올리고 그때 그 경험했던 이야기들은 어, 다음 영상에서 이제 따로 제작을 해서 업로드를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어, 여기까지 어, 유체 이탈 훈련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고요. 꾸준히 제가 생각이 날 때마다 업로드를 이제 할 테니까 어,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잘 숙지하셔서 어, 연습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연습을 계속 하시고 또 나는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 가장 중요하니까 그런 믿음을 바탕으로 어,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꾸준히 한번 어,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